안녕하세요. 청포도 내살미 가족 여러분, 도산교회 김종배 목사 인사드립니다. 요즘 시국과 난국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한 교회 또 목사로서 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 교회가 하나님 영광을 가리지 않는가 또 생각해보니 더 가슴 아픕니다.
이제 몸이 옛날하고 다르죠?
팔일월 십오일 광화문 집회, 그리고 전광훈 목사와 서울 성북구 사랑의 제일교회, 그리고 일부 교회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으로 지역사회가 감염의 통로가 되고 말았다 하여 교회가 사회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도 신천지와 다를 바 없다는 것이 사회의 일부 목소리입니다. 우리는 초창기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대구를 상상하면 너무 아찔합니다. 그때 대구 상황을 대구 시민이 아니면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현재 코로나 거리두기 이 단계가 격상되었고 삼 단계 격상을 방역당국에서 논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현장 예배를, 대면 예배를 강행하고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없잖아 계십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랑하는 내 이웃들이, 선량한 내 이웃들이, 특별히 육신의 건강이 연약한 내 이웃들이 코로나십구로 생명의 위협까지 오는데도 한 가정을 이끌어갈 가장이 직장을 잃어 휴무하는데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또 소상공인들의 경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러한 이웃들에게 막강한 피해를 주면서까지 대면 예배를, 현장 예배를 강행해야 하고 예배에 목숨을 건다는 것은 예수 믿는 우리들이 고민하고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닙니까? 만약에 교회가 예배를 통해 감염의 통로가 된다면 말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럴 때 현 난국을 우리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답은 멀리 있질 않습니다. 복음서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크냐고요. 우리 예수님이 질문 앞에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주님의 말씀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둘째도 그와 같다는 것은 첫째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답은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우리 주님 말씀 앞에 오늘날 교회가 회개하며 교회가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야 되지 않을까요? 대면 예배 대신, 현장 예배 대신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는 것이, 그리고 정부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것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뜻이 아닌가? 줄을 타는 곡예사가 조심조심 한 발 한 발 나아가듯 목사인 내 자신도 줄을 타는 곡예사의 심정입니다. 여기 머리 숙여 조용히 기도하는 연륜이 많으신, 세상의 온갖 고난과 풍파를 다 겪으신 할머님의 기도, 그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한국 교회 위에, 이 땅 위에 나리어 달라며 기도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청포도 내 삶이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코람데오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구하며 사는 모든 청포도 내 삶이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